어, 오늘은 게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찐네요 게임은.
잠깐만요.
저가 지금 점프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자, 보이죠?
보이죠? 저 남자예요.
저는요.
대머리고요.
아, 이걸 좀 더 올려야겠네요.
저 지금 앞에 누나 앞에 있어요.
네? 어, 그러네요.
이번 어 껍질 벗긴 고등학교 할까요?
그럼 저 없는데요. 지금 안 나왔는데요. X 눌러가지고.
어, 난 껍질을 벗긴 하다.
그래, 아무거나.
탈출 해야지.
그래, 탈출.
찾아다.
바나나 살인마 그거 같은데요. 아주 재밌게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바나나가 바나나가 그거 될 것 같은데? 오, 오 시작부터.
내가 바나나 했으면 좋겠다. 난 바나나.
어, 나 바나나 아니야.
나도 바나나 아니야.
어, 어, 웅크릴 수 있네? 뭐예요?
어, 이거 케이크를 여기다 갖다 놓는 건가 봐요. 그 유튜브에서 봤는데 뒤에 이게 빨강색이 되면 바나나가 근처에 있는 거래요. 그 목숨이 세 개예요.
바나나 여기라고 써있어요.
바나나 여기, 그쵸? 바나나 여기라고 써있어요. 어떡해. 너도 그러지?
어, 나도, 나 좀 연한 빨간색.
아, 나, 나 좀 연한 빨강색이라고 해야 되나?
뭐야?
무서워. 잠깐 코 좀 긁고. 응.
헉, 진짜 붙여있어. 와.
아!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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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막다른 길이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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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아, 여기다. 이 맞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 목숨 한 개 깎였어. 아, 또 깎였.
아, 나도 한 개 깎였어.
나 또 깎였어.
바나나네.
이제 연한 빨간색이야. 나 이제 숨어야겠어.
빨리 이걸 갖고 탈출해야죠.
어.
바, 바나나가 여기 숨어야겠어요. 저는
응, 아까 피지 나 엄청 없어.
저는 여기 숨어 있겠습니다.
다시 나도 숨어있어.
있으겠습니다. 아, 저 숨을래요. 무서워. 내 팔 보면 안 돼.
나 지금 나 피가 한 칸이어서 나 한, 한 대 맞으면 이제 끝나.
끝나? 어, 어떡해요.
그리고 아까 내가 무, 문에 바나나를 봤는데 바나나가 나 눈치 못, 못 챘어. 흰색이야.
잠깐 멈출게요.
아, 여기 근처에 숨으면
왜냐면은 근데 내가 여기 계속 있으면은 심심하니까 잠깐 멈출게.
지금 피가 한 칸이야.
너무 무서워요. 죄송해요.
이제 따뜻하니까
어떡해. 너무 무서워. 이거 미션 완료 못하는 거 아니야? 나 나왔어.
미션을 못했어.
아, 여기 있다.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나왔어. 아, 난 거야? 안 났네.
골드를 먹어줘요?
누나, 바나나 근처에 있어.
헉, 진짜?
진짜 엄청 근처에.
아, 나 무서워. 흰색인데 난 아직? 아, 보라색인가?
나 엄청, 엄청 빨간색이야.
어! 방금 아까 바나나! 어!
아니, 천장 소리가 나, 난 것처럼 됐어.
주환이 지금 엄청 빨간색이거든요? 주위를 좀 살펴봐, 이놈아. 아, 나 무서워서 못하겠다.
오랜만에 바나나. 갔다 이제. 나 이제 빨, 연한 빨간색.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아, 나 이제 흰색이야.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나 보라색이면 이제 온다는 소리거든.
정말 못하겠어요. 오메,
누나 나랑 근처에 있구나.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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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나도 바나나가 먹어.
어떡하면. 아, 무서워.
이거 일 분 지나면 탈출할 수 있거든.
근데 잘, 이거 몇, 보니까 저절로 열릴 때도 있던데.
저 그냥 맨날 저를 열려. 어딨어?
나 여기 있어.
누나! 난 비슷한 공간이네. 나 책장 있어.
확대를?
나 설마 여기?
어?
설마 여기야?
바나나! 바나나!
아, 나.
아,
아,
아, 나 무서워서 핸드폰 나고 그냥 넘어졌어. 아, 아.
소리를.
한번 주한이를 관찰해볼까요? 저는 죽었으니까 미안 주한아.
오,
전
이거 이거 일 분 뒤에 이거 열리니까. 아, 나 아까 심장이 <laughs> 나 진짜 심장이 그랬어. 아, 진짜 소리 지르지 좀 말지. 시끄러워.
아니 무서워. 아,
어, 어려워 이거 생각보다.
난이도가 장난 아니야.
아니 이게 누나가 그 걔가 잘한 걔가 못하는데 누나가 못한 거야.
<laughs> 걔가 못하는데 내가 못한 거 뭐야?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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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야, 미, 똥싸니?
어, 똥 싸고.
<laughs> 아, 근데 미션 빨리 너 하나도 안 했지 미션.
어, 나 지금 한 개 했어.
뭐? 헉, 빨간색이야. 진짜 와. 오메! 오메! 저기 바나나 바나나 바!
<laughs> 누나가 왜 스크래치 눌러?
무서워. 바나나.
<laughs>
살려줘요. 가만히 있어 넌 그냥. 야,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는 게 낫겠다. 와, 근데 너 움직이고 있냐 저절로?
몰라.
응, 됐다. 이제 움직이면 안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이제 이거, 이거 지나면 바로 가야 되거든.
헉? 탈출? 문 열렸나봐.
문 열렸어!
다다다다. 뒤 한번 살펴봐.
다다다다다.
아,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주한이 살아남았어. 빨리 이제.
와, 진짜 어렵다. 어려운데 이거 누나?
당연하지. 내가 그냥 내가 못하는 건 아니라고.
진짜 어려워. 난이도가 있네.
와, 진짜. 근데 사람들 아직 산 사람도 아직 못 깬 사람도 있어?
어, 상어. 그리고 상어, 상어 스킨도 나왔나 봐.
냐냐냐 빠냐냐냐
그리고 스킨도 있어.
빠, 빠, 아, 스커트 핫들.
어, 바나나도 있고, 상어도 있고, 덫도 있고.
어, 뭐야? 바나나가 저 사람이었대. 바나나.
어, 바나나가
어, 뭐야? 아, 싫어요. 저 이거 이거 구매 안 해요.
일단.
아, 무서웠어. 나 근데 뒤에가 썩은 바나나야. 한번 뒤에 봐봐.
오, 뭐야, 이거 왜 바뀌었어?
음, 스킨이 그냥 저절로 바뀌었어. 썩은 바나나로 하세요 하면서. <laughs> 그건 좀 아니고.
음, 너 나 찾아봐.
싫어. 어딨지 일단? 좀 봐야지. 주한 여기 있잖아. 어, 모엘칸이다.
일단 프로테인 케빈.
프로틴 캐문, 프로틴 캐문, 프로틴 캐문. 어딨어 프로틴 캐문이?
여기.
아, 나 뭐, 아, 선택 못했다, 나.
탈출.
탈출로 해요.
오케이, 가자.
딴딴딴딴따라란. 아, 나 무서워. 바나나 되는 게 낫다, 나 차라리. 제발 바나나 해주세요.
바나나를 피하자. 바나나를 피해, 누나.
바나나 킬! 어, 다, 바나나다, 바나나.
진짜 바나나야?
어. 응, 진짜 바나나야. 봐봐.
너 나 보지 마. 나 보면 누나 이게 절대.
응, 안 봐. 핫. 핫.
누나는 너 눈에 사랑하잖아.
홀렐레. 됐다.
너 눈에 사랑하잖아.
나 나왔어.
여기 숨을 공간이 잘 없네?
아, 이거 너무 맵이 파악이 안 돼. 여기다 더 한 개 설치.
저 한 개.
아이, 잘못 설치했네. 아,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딨니? 음. 나 봤어?
아니.
지킨다. 아, 여기 문이 좀 있으면 열릴 텐데. 그럼 내가 당연히 이길이 없지. 사 분 있으면 열리는데,
나 누나가 바나나니까 진짜 못하네.
사 분 있으면은
열린대?
열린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을 봤다. 인간을 봤다. 인간을 봤다. 인간을 봤다.
인간이 누나 좋아하나? 오이!
저것은 여기다 하나 설치해주는 거야.
오, 야! 야!
맴매! 오기만 해봐, 맴매. 죽여버릴 거야, 맴매.
어차피 나 목숨 세 개야.
어쩌라고. 난 물어본 적이 없어.
여기 숨어 있으면
냐냐냐.
나 누나 관전해야지.
야, 나 관전하지 마. 니, 니 거 해야지. 골드를 먹어요. 아이고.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아, 심장이 진정하다.
아, 다른 것들은 너무 가깝다고 못하게 하네.
아, 진짜 어렵네? 근데 지금 어,
여기.
어, 나가면 더 빨리 와? 와, 진짜 잔인하게 해놨네. 관전은 누구만 할 수 있어?
몰라.
죽으면 사람 할 수 있어?
그런가 봐. 여기 한 번.
아, 나 지금 심장이 너무... 아, 너무 난이도예요. 너무 어려워요. 노래도 무서워, 이거.
응. 좀 있으면 문 열릴 텐데.
이제
이 분만 있으면은 열린대. 아, 진짜 왜 안 와?
너무 심장이.
야, 너네 매, 이, 딱 하나밖에 안 했냐?
어, 이 친구가 미션에 성공해줬어.
미션을?
나 미션 아니 아예 안 해서.
그러니까 저 친구가 하나밖에 안 했어. 미션 여기 다 떠.
대단한 친구야.
아, 아, 빨리 나도 무서워. 내가 바나나인데.
응?
몰라, 그냥 소름 돋아, 약간. 얼굴이 못생겼어. 이상하게 생겼어. 무섭게 생겼어. 바나나가 눈알이 너무 튀어나와 있어. 금방 튀어나와. 입도 별로 주는 거 봐. 끔찍해. 아, 나 무서워. 왜 내가 바나나인데 왜 내가 무섭지? 빨리 와라!
안 무서워.
터, 터치할 준비나 해야지. 이게 놓고.
안녕?
누구야?
오샤.
마마마마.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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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포, 아포, 아포.
어, 뭐야?
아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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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포. 놓쳤죠? 친구들아, 빨리 미션을 해주라.
일 분 열린다. 일 분 열렸습니다.
이놈의 자식!
야, 오케이, 탈출했다. 어, 탈출했다.
아, 무서워.
내가 더 무서워. 아, 싫어. 블루투스를 연결.
게임 오버래.
응? 진짜? 누나 저, 절대 안 뜻이야.
와우. 그리고
잘하지. 이제 이렇게, 이제 이거 이렇게 바나나가 무서울 줄 몰랐는데.
자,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십이 분이나 찍었 몰랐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인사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자, 조나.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진짜 시체판을 한 번만 더 하자.
안 돼.
쓰레기 묘지.
안 돼. 끝.